안녕하세요. 우리 닭띠 여러분, 복 많이 받으세요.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고 재물복 받아가세요.
지금부터 2025년 7월 1945년생 닭띠의 운세를 상세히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운세. 2025년 1월 1945년 을유생 닭띠에게는 조용하면서도 내면의 성찰이 깊어지는 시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삶의 활력을 재정비하고 지나온 세월을 되돌아보며 앞으로의 안정을 도모하기 좋은 달입니다. 무리한 활동보다는 여유 있는 생활 속에서 소소한 기쁨을 찾는 것이 운을 북돋우는 길입니다. 주변의 일에 휘말리기보다는 나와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에 집중하며 시간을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가정 내 평화와 화목이 큰 복으로 이어지니 가족과의 소통을 소홀히 하지 마십시오. 전반적으로 큰 변화보다는 일상의 안정과 정서적 만족감이 주된 흐름입니다. 건강운. 7월에는 체력보다는 면역력과 순환기 건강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여름철 기온 변화에 민감한 시기이므로 냉방병이나 땀으로 인한 탈수 증상을 주의해야 합니다. 과거 앓았던 지병이 다시 고개를 들 수 있으니 무리한 야외 활동보다는 실내에서의 운동이나 가벼운 산책 위주로 생활 리듬을 맞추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금전운은 무난한 흐름을 보이나 큰 수익이나 횡재보다는 지출 관리가 중심이 되는 달입니다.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으며 특히 가족 관련 지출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미리 준비하고 계획했다면 큰 부담은 되지 않을 것입니다. 금전적인 유혹이나 투자 제안은 반드시 검토 후 행동에 옮겨야 하며 자식이나 지인의 금전적 부탁은 신중히 대응하십시오. 직장운. 은퇴 후의 삶에 접어든 분들이 많은 연령대지만 여전히 사회적 역할이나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닭띠에게는 주위에서의 평판과 신뢰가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경력과 경험이 빛을 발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수 있으며 후배나 동료의 조언자로서 역할을 해줄 것을 요청받을 수 있습니다. 너무 적극적이기보다는 주변의 요청에 유연하게 반응하는 것이 직장운 상승의 포인트입니다. 대인관계. 이 달의 대인운은 전반적으로 온화하고 평화로운 기운이 흐릅니다. 오랜 친구나 가족들과의 관계가 더욱 깊어질 수 있는 시기이며 특히 손주나 자녀와의 대화 속에서 감동과 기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만 지나간 일이나 과거의 갈등을 꺼내는 것은 피하고 현재의 관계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색상. 7월의 행운을 불러오는 색상은 연보라색입니다. 이 색상은 닭띠에게 정서적 안정을 주고 지혜로운 판단을 도와주는 힘이 있습니다. 옷이나 스카프, 가방 혹은 액세서리 등 일상 속에서 연보라색 포인트를 주면 좋은 흐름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행운의 소품.
이달의 행운의 원형 수정 구슬이나 연보라색 천으로 된 복주머니입니다. 이는 정서적 균형과 내면의 평화를 상징하며 특히 침실 머리맡이나 책상 위에 두면 심신의 안정을 도모하고 좋은 기운을 유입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행운의 숫자 1945년생 닭띠에게 7월의 행운을 가져다줄 숫자는 379입니다. 일상 속에서 이 숫자들이 들어간 날이나 시간, 전화번호, 좌석번호 등과 마주할 때에는 마음을 조금 더 열고 긍정적인 결정을 해도 좋습니다. 특히 7월 9일, 7일, 7일은 재물운과 인간관계운에서 좋은 기운이 흐르니 이 시기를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주의사항. 이 시기에는 말에서 생기는 오해가 가장 주의해야 할 요소입니다. 의도하지 않은 말 한마디가 관계를 어긋나게 할 수 있으므로 말을 아끼고 상대의 입장을 먼저 이해하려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또한 급한 판단이나 감정적인 대응은 후회로 이어질 수 있으니 마음이 흔들릴 땐 하루 정도 시간을 두고 생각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자식 문제나 가족 내 갈등이 생길 가능성이 있으니 중재자가 되어주는 지혜가 요구됩니다. 결론. 2025년 7월의 닭띠 운세는 조용하지만 의미 있는 흐름으로 안정 속에서 복이 자란다는 기운이 강합니다. 큰 성과보다는 현재의 삶을 잘 지켜내는 것이 중요한 시기이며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는 것이 곧 복을 부르는 길입니다. 가족과의 유대감, 건강관리, 그리고 지출 조절이 핵심입니다. 두 번째로 2025년 7월 1957년생 닭띠의 운세를 상세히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운세. 2025년 7월에 1957년생 닭띠는 고요한 변화의 중심에 서 있는 시기입니다. 겉으로는 큰 움직임 없이 평온한 듯 보이지만 내면에서는 사고의 전환과 태도의 변화가 일어나는 달입니다. 삶의 방향을 다시 정비할 필요성이 느껴질 수 있으며 그동안 간과해왔던 문제들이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조급해하지 말고 차분히 자신을 돌아보면 후반기 운을 안정적으로 이끄는 발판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특히 중순 이후에는 작은 행운이 연이어 찾아들 가능성이 있으며 평소 꾸준히 쌓아온 성실함이 보답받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조용한 가운데 자신만의 중심을 잘 지켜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 이 달의 건강운은 대체로 안정적이지만 지나친 활동보다는 적당한 휴식과 조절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특히 위장과 소화기 건강에 민감한 흐름이 있으니 식습관 조절이 중요합니다. 지나친 냉음식 섭취나 불규칙한 식사는 삼가고 따뜻하고 소화가 잘 되는 음식 위주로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또한 이 시기에는 정신적인 안정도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치므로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편안한 수면을 취하는 데 신경 써야 합니다. 금전은 금전운은 점진적으로 상승하는 흐름을 보이며 특히 하순에 들어 좋은 기운이 강해집니다. 다만 갑작스러운 지출이 발생할 가능성도 있으므로 재정적인 계획을 미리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녀나 가족을 위한 소비는 기꺼이 감수할 수 있으나 본인의 안정을 해치는 과한 지출은 지양해야 합니다. 행운의 기운은 성실함에서 비롯되므로 묵묵히 재정을 관리하고 지출을 기록하는 습관이 미래의 복을 불러올 열쇠입니다. 직장운. 현역에서 은퇴했거나 퇴직 후 제2의 인생을 준비 중인 분들도 많지만 아직 사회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닭띠에게는 사람과 사람 사이의 조율 능력이 빛을 발할 시기입니다. 과거의 인연이 재연결되어 새로운 기회를 만들 수도 있으므로 연락이 끊겼던 지인과의 재회나 모임에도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는 것이 좋습니다. 단, 무리한 책임을 떠안는 것은 피해야 하며 본인의 컨디션과 역량에 맞게 조절하며 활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인관계. 7월의 대인운은 조용하면서도 따뜻한 흐름을 보입니다. 오랜 친구, 가족, 이웃과의 소소한 만남 속에서 깊은 정을 느낄 수 있는 시기로 말 한마디, 행동 하나에 진심을 담는 것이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듭니다. 특히 자녀나 손주와의 관계에서는 교육적인 조언이나 인생 경험을 공유하는 기회가 생길 수 있으니 부드럽고 따뜻한 태도로 다가가는 것이 좋습니다. 기존의 인연을 소중히 여길수록 운이 밝아집니다. 행운의 색상. 이달의 행운을 불러오는 색상은 올리브 그린입니다. 자연의 에너지를 상징하는 이 색은 정신적인 안정과 함께 대인운을 강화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행운의 소품. 1957년생 닭띠에게 7월의 행운을 부르는 소품은 나무 소재의 작은 품이나 손에 쥘 수 있는 나무 구슬입니다. 이는 안정적인 기운과 자연의 조화로움을 상징하며 마음의 평화와 집중력을 도와줍니다. 특히 자주 사용하는 공간에 이 소품을 두면 마음이 차분해지고 생각이 정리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원목으로 된 볼펜, 나무 재질의 소형 액자나 장식품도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 이달의 행운 숫자는 268입니다. 일정이나 중요한 일정을 계획할 때 이 숫자가 포함된 날짜를 고려해보면 좋습니다. 7월 6일, 16일, 26일은 기운이 가장 활발하게 작용하는 시기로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좋은 날입니다. 주의사항. 이달은 지나친 간섭이 문제가 될 수 있으니 주변 사람들의 일에 깊이 관여하기보다는 한 발짝 떨어져 조용히 조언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특히 가족 간의 일에는 감정적으로 개입하기보다는 상황을 냉정히 파악하고 객관적인 입장에서 바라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결론.
2025년 7월은 1957년생 닭띠에게 있어 안정 속 변화를 예고하는 시기입니다. 겉으로는 평온하지만 내면의 성장이 일어나는 달로 스스로를 돌아보고 다음을 준비하는 좋은 기회입니다. 특히 하순으로 갈수록 좋은 기운이 상승하므로 무리하지 않고 여유를 갖는 삶의 태도가 8월을 더욱 밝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세 번째로 2025년 7월 1969년생 닭띠의 운세를 상세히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운세. 2025년 7월은 1969년생 닭띠에게 있어 변화보다는 안정을 추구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주변에서 여러 유혹이 생기고 감정적으로 흔들릴 일이 생길 수 있지만 중심을 잘 잡는다면 큰 어려움 없이 지나갈 수 있습니다. 특히 인간관계나 금전 문제에서 신중함이 요구되며 빠른 결정보다는 상황을 두고 보는 관망적인 태도가 필요합니다. 무언가를 새로 시작하기보다는 기존의 일들을 마무리하고 재정비하는 데 집중하는 것이 좋으며 후반부로 갈수록 흐름이 점차 나아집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큰 질병보다는 잔병치레나 무기력감에 시달릴 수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여름철 기온 변화로 인한 두통이나 소화불량, 수면장애 등에 주의해야 합니다. 음주나 늦은 시간의 활동은 피로를 가중시킬 수 있으므로 규칙적인 생활 습관 유지가 중요합니다. 장시간 운전이나 컴퓨터 사용 등으로 인한 근골격계 통증도 주의해야 하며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산책 등으로 몸을 풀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금전운. 이달의 재물운은 안정적이지만 다소 보수적인 흐름입니다. 큰 수익이나 횡재보다는 기존의 수입을 잘 지키고 지출을 조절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특히 지인이나 친지와 관련된 돈 문제는 신중하게 접근해야 하며 빌려주거나 보증하는 일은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투자운은 아직 때가 무르익지 않아 급하게 움직이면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직장운. 직장이나 사회적 위치에서는 능력을 인정받기보다는 묵묵히 자신의 자리를 지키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성과보다는 과정에 집중하고 협업과 조율에 힘쓰면 뜻하지 않은 지지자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상사와의 관계는 약간 긴장감이 감돌 수 있으나 이 또한 본인의 침착함으로 충분히 극복 가능합니다. 하반기로 갈수록 조금씩 유리한 기운이 들어올 것입니다. 대인관계는 전반적으로 무난하지만 가까운 사람과의 갈등이 생길 수 있는 조짐이 보입니다. 특히 가족, 배우자, 오래된 친구와의 대화에서 오해가 생기기 쉬우니 상대의 입장을 충분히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새로운 인연보다는 기존의 관계를 돌보는 것이 더 큰 이득으로 작용하며 억지로 관계를 넓히려 하기보다는 자연스러운 흐름에 맡기는 편이 좋습니다. 행운의 색상.
7월의 행운을 부르는 색상은 카키색과 밝은 회색입니다. 카키색은 외부의 불필요한 에너지를 차단해주며 자신에게 집중할 수 있는 힘을 줍니다. 밝은 회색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중립성과 지혜를 상징하며 감정의 균형을 잡아줍니다. 행운의 소품. 이번 달에 좋은 기운을 불러오는 호안석 팔찌, 나무 재질의 필기구, 그리고 동전 지갑입니다. 호안석은 집중력과 결단력을 키워주고 부정적인 에너지로부터 보호해주는 효능이 있으며 나무로 된 필기구는 생각의 흐름을 원활하게 하며 창의력을 자극합니다. 행운의 숫자 7월의 기운과 가장 잘 맞는 숫자는 4, 6, 7입니다. 이 숫자들은 일정 잡기, 로또 번호 선택, 중요한 약속의 날짜 선정 등에서 활용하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6은 인간관계의 안정과 중재, 4는 기초 다지기와 인내심, 7은 직관력과 운명의 전환점을 의미하니 실생활에서 상황에 맞춰 적절히 활용해 보시길 권합니다. 주의사항. 이번 달은 한순간의 감정이 오랜 노력을 무너뜨릴 수 있는 시기이므로 말조심, 감정 조절을 생활의 중심으로 삼아야 합니다. 사소한 문제도 예민하게 반응할 수 있으므로 한 발짝 물러서서 바라보는 시선이 필요합니다. 또한 서류, 메시지, 이메일 등 기록물 관련 실수가 생기기 쉬우니 꼼꼼한 확인이 중요합니다. 운전이나 이동 시에도 부주의로 인한 사고에 주의해야 하며 작은 약속이라도 잊지 않도록 메모해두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결론. 1969년생 닭띠에게 2025년 7월은 조용히 흐르는 강물처럼 큰 움직임보다는 내실을 다지는 데 집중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급하게 앞서 나가려 하지 말고 주어진 역할에 충실하며 상황을 잘 정비한다면 8월 이후에 더 좋은 기회가 자연스럽게 들어올 것입니다. 주변 환경이나 사람들에 휘둘리지 말고 본인의 원칙과 중심을 지키는 것이 진정한 복을 불러오는 열쇠입니다. 무리하지 않는 한 달을 보내며 자신을 위한 시간을 충분히 확보하는 것이 운세의 균형을 잡는 핵심입니다. 마지막으로 2025년 7월 1981년생 닭띠의 운세를 상세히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운세. 2025년 7월 1981년생 닭띠는 변화 속에서 중심을 잡는 지혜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외부의 흐름이 급변하거나 예상치 못한 상황이 연이어 생길 수 있으나 이 속에서도 내면의 평정심을 유지하고 중심을 지키는 자가 결국 유리한 국면을 맞이하게 됩니다. 특히 인간관계나 업무적인 변화가 겹치면서 혼란을 느낄 수 있으나 지나치게 감정적으로 대응하기보다는 합리적인 판단과 유연한 태도로 대처할 필요가 있습니다. 건강운.
7월은 무더위와 높은 습도로 인한 체력 저하가 크게 작용할 수 있으므로 기초 체력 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 특히 땀을 많이 흘리는 체질이라면 수분 보충과 전해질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며 냉방병이나 소화기 질환에 노출되지 않도록 식습관에도 주의해야 합니다. 밤낮이 뒤바뀌는 생활은 생체 리듬을 망가뜨릴 수 있으므로 규칙적인 수면과 식사 패턴을 유지하세요. 금전운. 이번 달의 재물운은 안정 속에서 점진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큰 수익을 올리는 일보다는 기존 자산을 잘 유지하거나 지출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데서 만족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인간관계에서 비롯된 지출이나 돌발적인 경조사 비용이 예상보다 클 수 있으니 여유 자금을 항상 준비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투자나 사업 확장에 대해서는 보수적인 접근이 유리하며 단기적인 이익보다는 장기적인 안목으로 재정 계획을 수립하세요. 뜻밖의 수입보다는 계획성 있는 지출 관리가 재정 건전성을 유지하게 해줄 것입니다. 직장운. 직장 내에서는 변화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조직 개편이나 업무 재조정 등이 예상되며 이에 따라 본인의 역할이나 위치에도 변화가 따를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한 불안감이나 반발심보다는 새로운 역할에 적응하고 자신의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로 삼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상사나 동료와의 관계에서도 말 한마디에 신중을 기해야 하며 충동적인 발언은 오히려 손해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꾸준함과 책임감 있는 자세가 당신을 돋보이게 하며 중하반기에는 승진이나 평가에서도 긍정적인 결과가 따를 수 있습니다. 대인관계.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는 오해와 소통 부족으로 인한 갈등이 발생하기 쉬운 달입니다. 특히 가까운 사이일수록 작은 오해가 감정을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의사소통에서 명확함과 진심을 담은 표현이 필요합니다. 한편으로는 오랜만에 연락이 닿는 인연이나 과거에 끊겼던 관계가 다시 이어지는 계기가 생길 수 있으니 열린 마음으로 대화를 이어가 보세요. 행운의 색상. 7월의 행운의 색상은 에메랄드 그린입니다. 이 색상은 집중력 향상과 심리적 안정감을 동시에 불러일으켜 특히 결정의 순간에 신중한 판단을 도와줄 수 있습니다. 복잡한 감정의 흐름을 정리하고 싶을 때 의상, 소품 혹은 인테리어에 활용해 보세요. 행운의 소품. 이번 달의 행운의 도자기 장식. 고요하고 단단한 도자기의 기운은 내면의 균형을 잡아주고 외부의 혼란스러운 기운을 정리해줍니다. 집안의 북서쪽이나 책상 위에 작은 도자기 오브제를 두면 기운의 흐름이 한층 안정될 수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
7월의 행운의 숫자는 3, 6, 9입니다. 중요한 결정, 회의, 계약 등에서 이 숫자들이 포함된 날짜나 시간대를 활용하면 무의식 중에 안정감과 좋은 흐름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특히 3과 9는 재물운과 관련된 흐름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 이번 달은 급하게 먹는 밥에 체하기 쉽다는 속담을 기억하세요. 조급함이나 감정적인 대응은 상황을 더 악화시킬 수 있으며 특히 감정적인 언행이나 무리한 추진은 불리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주변의 조언을 무시하거나 고집을 부리는 태도 역시 손실로 이어질 수 있으니 유연한 사고와 타협이 요구됩니다. 결론. 1981년생 닭띠에게 2025년 7월은 다소 복잡한 흐름 속에서 중심을 잃지 않아야 하는 시기입니다. 큰 성과보다는 자신의 리듬과 질서를 유지하고 외부의 변화에 현명하게 대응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조용한 가운데 변화를 감지하고 마음의 여유를 지키며 한 걸음씩 나아간다면 하반기에 중요한 기회를 위한 초석이 될 것입니다.